지역 문제를 주민만이 아닌 학교와 함께 해결하려는 움직임이 성북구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와 청년 대학생이 머리를 맞대며 지역의 미래를 그려봤습니다. 최다혜기자입니다.
성북구 길음 일동에서 주민총회가 열렸습니다. 주민총회는 주민들이 직접 지역의 문제를 발굴하고 해결 방안을 논의하는 자리입니다. 이날 총회에서는 지난해 주민자치 활동 결과와 올해 추진 중인 사업에 대한 보고가 이어졌습니다.
삼월에 도전 살림의 달인 사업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정리와 수납에 어려움을 겪는 주민들에게 정돈과 수리의 노하우를 전수하고 실생활에 유용한 공예품도 함께 만들어보며 이웃 간 소통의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이번 총회에는 인근 서경대학교 학생들이 참여해 청년의 시선으로 지역 의제를 함께 고민하며 의미를 더했습니다. 서경대학교 길음 일동 주민자치회는 공동의제로 환경보호를 선정하고 자투리 천을 활용한 창작활동을 제안했습니다.
작은 천 조각 하나하나에 주민들의 창의성과 정성이 담기면서 쓰레기가 아닌 가치 있는 작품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실천하는 친환경 생활 문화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마을을 위한 첫걸음, 길음일동 주민자치회와 함께하겠습니다.
성북구가 오는 십오일까지 지역 내 스무 개 동에서 일 주민자치회 일 학교 사업을 순차적으로 운영합니다. 주민과 학교, 구가 협력하는 이번 주민총회는 주민자치회와 학교가 일 대 일로 매칭돼 지역 현안을 함께 해결해 나가는 구조입니다.
지금까지도 우리가 만드는 과정들이 힘들었지만 잘 다져왔어요. 그러나 오늘은 이런 기회를 통해서 우리가 한 단계 더 멀리 도약하는 그런 오늘 총회가.
한편 이날 주민총회에서는 세대 간 소통을 위한 퀴즈대회, 세대공감 골든벨과 다회용기를 활용한 친환경 캠페인 용기 있음 등이 선정됐습니다. 길음 일동 주민자치회는 이 사업을 올해 중점 사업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최다희입니다.